만물의 근원에 대해서 주장한 사람들 중 탈레스, 엠페도클레스, 아리스토텔레스, 데모크리토스에 대해서 그들의 주장과 함께 관련된 사이트 함께 첨가해 주시면 감사 감사. 그리고 위의 철학자들의 이론을 뒷받침할 수 있는 현상도 알고 싶습니다. 플러스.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탈레스, 엠페도클레스, 아리스토텔레스, 데모크리토스의 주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관련된 사이트는 에이치티티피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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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로소피 씨오 케이알입니다. 게시판에 질문하면 운 좋으면 괜찮은 답도 얻을 듯합니다. 탈레스 만물의 근원을 추구한 철학의 창시자이며 그 근원은 물이라고 하였다. 물은 생명을 위하여 불가결한 것이며 또 물이 고체, 액체, 기체라는 세 가지 상태를 나타낸다는 것에서 그렇게 추정한 듯하다. 변화하는 만물에 일관하는 본질적인 것을 문제로 한 점에 그의 불호의 공적이 있다. 그러나 그는 대지는 둥근 편평상이며 물 위에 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였다. 물의 철학자라 불렸다. 엠페도클레스 두 편의 시 정화와 자연에 대하여를 저술하였는데 전자에서는 신령의 융을 논하고 후자에서는 우주의 구조를 논하였다. 후자에 의하면 만물의 근본은 흙, 공기, 물, 불로 구성되었으며 이 불생불멸불변의 사원소가 사랑과 투쟁의 힘에 의해 결합 분리되고 만물이 생겨난다는 것이다. 세계는 사랑이 지배하는 시기, 투쟁의 힘이 증대하는 시기, 투쟁이 지배하는 시기, 사랑의 힘이 증대하는 시기의 사기가 끊임없이 반복된다고 주장하였다. 자신을 신격화하기 위해 에트나 화구에 투신하였다는 유명한 전설이 있다. 아리스토텔레스 만물의 근원과 관련된 아리스토텔레스의 주장은 자연학과 형이상학이라고 본다면 자연학 운동 변화하는 감각적 사물의 원인 연구가 자연학이라고 불린다. 그는 여기서 네 종류의 원인 사일론을 들었다. 일. 질료인, 이. 형상인, 삼. 동력인, 사. 목적인이 그것이다. 이 가운데 이, 삼, 사는 자연물에서는 하나이므로 결국 질료와 형상으로 자연물은 이루어지고 질료 내에서 형상이 자기를 실현해가는 생성 발전의 과정으로서 자연의 존재는 파악된다.
질료는 거기서 형상을 수용할 수 있는 능력 디나미스 가능태 가능태로 최종 목적에 따라 파악되므로 최종 목적인 엔텔레케이아 완성태 완성태, 에네르게이아 현실태 현실태야말로 자연 존재에 우월하는 원인이라고 한다. 형이상학 존재자의 일부를 대상으로 하는 특수학에 대하여 존재하는 모든 사물에서 으뜸되는 원인들을 탐구하는 학문을 소피아 또는 제일 철학이라고 부른다. 그것은 동시에 보다 고귀한 존재자를 다루는 학문으로서 신학이기도 하다. 신은 으뜸되는 존재자이기 때문에 모든 사물의 존재 원인이기도 하다. 신은 질료에서 떠나 영원 불변한 관조 안에 머무는 자기 사유자로서 최고의 현실태이고 그것 자신은 부동이면서 사랑을 받는 것으로서 일체의 것을 움직이는 부동의 제일동자이다. 그것은 자연계를 초월하는 자연계의 근거로서의 종극 목적이다. 이 학문은 뒤에 형이상학이라고 불렸는데 그 이름은 이 학문이 뒤에 전지 편집에서 주어진 위치에서 유래된 것이다. 데모토크리토스 세계는 성질상의 차별이 전혀 없으며 오직 형태와 크기만이 다른 무수한 원자들 허공 속에서 영원한 운동을 하는 원자들의 이합집산을 통해 그 위치와 질서가 달라짐으로 해서 복잡다양한 현상세계가 생성한다는 것이다. 데모크리토스를 비롯한 원자론자들의 다원론은 자연을 죽은 세계로 보고 생성 변화를 기계론적으로 이해함으로써 후일 물리적 자연에 대한 과학적 탐구의 철학적 기초를 준비한 것으로 볼 수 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